아, 하나, 둘, 셋. 그렇지. 많이 가벼워졌다, 그래도. 그죠? 오케이. 너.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이제 낮게 보내려고 노력하네. 자, 자, 그렇지. 우리가 삼 구를 할 때 있잖아요. 자, 서브를 놓고 내가 이 동작에서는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되고 여기까지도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야지 내가 공을 칠 때 팍 힘을 줄 수 있어. 근데 이 공이 들어오니까 힘을 여기다 주면서 움직이면, 그죠? 다리가 움직여지긴 하는데 공 칠 때 결국엔 어떻게 돼요? 그죠? 이게 아니라 힘을 손에다 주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힘은 낮게 들고 있는 정도만 갖고 있고 다리를 움직이란 말이에요. 그죠? 자세가 아니라 느낌이에요. 그렇게 돼야지. 그래야지 내가 삼 구를 빵 칠 거 아니에요. 제가 해볼게요. 봐봐. 회원분들은 이렇게 움직여요. 여기다, 여기 힘으로 움직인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여기는 들고 있는 정도만, 그리고 다리를 움직여야 공을 칠 수 있다란 말이에요. 자, 이건 자세가 아니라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감각이에요. 자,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그래서 지금 잘하긴 했어요. 다시. 너 준비. 나이스. 손에 힘을 주는 거예요? 안 주는 거예요? 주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근데 이게 내가 실수를 할 것 같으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죠. 안 맞을 것 같으니까 힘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힘을 줘서 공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얘는 힘을 빼고 다리가 쫓아가는 거예요. 개념 자체가. 자, 나이스. 그러면 내가 얼마든지 컨트롤이 되잖아. 그죠? 세게 칠 건지 올릴 건지. 그래서 손에 힘을 주고 쫓아가는 게 아니라 잘했어요. 그치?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스매싱 해요? 안 해요? 안 하잖아요.
힘이 안 들어가
네, 그치? 그러니까 내가 힘이 자꾸 손에 힘을 주고 움직이니까 나도 세, 그다음에 딱 찬스가 오니까 세게 하려고. 그러니까 아, 나이스. 이렇게 나가는 건 자, 좋단 말이에요. 그죠? 이거는 내가 뭔가 타이밍도 잘 맞았고 의도성 있게 공격을 한 거다. 응? 그렇지. 손에, 자, 이제 여긴 좀 잘 되거든요. 랜덤으로 한번 줘볼게요. 그래서 어, 다, 내가 손에 힘을 주지 않고 다리로만 움직여서 공을 잡는 거예요. 자, 그잖아요. 그죠? 어렵지 않죠? 네. 이제 게임하면 또 이제 점수가 왔다 갔다 하니까 나이스. 점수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죠? 실수는 하기 싫고 득점을 해야 되고 손에 힘을 주면 움직일 수가 없는 거야. 그죠?
자, 자, 다리에 눈이 있다. 그렇지. 다리에 눈이 있는 거 알겠죠? 나이스. 많이, 많이 부드러워졌네요. 그렇지. 근데 내가 예를 들면, 자, 손에 힘을 빼고 움직였는데도 리시브가 너무 빨리 왔어요. 그럼 이거 상대가 잘한 거니까 그때는 올리는 게 맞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계속해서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리는 선택을 해야 돼, 못한단 말이에요. 그죠? 낮아졌어요? 안 낮아졌어요? 그렇잖아. 그렇죠. 좋아요. 그지? 그지? 막아요? 안 막아요? 막아요? 안 막아요? 예, 딱, 이렇게 딱. 자, 이런 거죠. 서브 딱 넣었어. 탁, 탁. 자, 이게 이런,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되는데, 그죠? 아, 아. 그렇지. 그잖아. 가벼워요, 무거워요? 그래. 그죠? 그러니까 그 무거운, 그 무거운 느낌이 나시는 분들이 여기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지? 근데 결국엔 그거는 들어 올리는 것밖에 안 되죠. 탑스핀이 안 되잖아, 그거는. 그죠? 우리가 얘기하는 탑스핀은 이거잖아. 그죠? 이게 아니라. 자. 그렇지. 공격을 잘하고 삼구를 잘하는 방법은 거기에 있는 거야. 잡아치라고 얘기하잖아. 그죠? 그러면 잡아치려면 손이 잡아요? 손이 잡으면 공을 칠 수가 없는데? 다리가 잡아야지 내가 손으로 공을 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얘기한 그 요점이 그런 거야. 손에다 힘을 주면 안 돼. 뭐, 되잖아요. 그지? 음. 자. 근데 이런 걸 누군가 지적해 주지 않으니까 계속, 그죠? 나보다 못 치는 사람 내가 드라이브 이렇게, 이렇게 탑스핀 하면 못 받잖아. 그러니까 계속 여기 안전하거든요. 계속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근데 이제 내가 상위 부스로 올라갈수록 이 드라이브는 이 타, 이건 안 먹혀. 그죠? 그래서 힘을 빼고, 그죠? 도전을 하는 거야, 계속. 그렇지. 또 너무 내리지 말고. 그죠? 자, 준비하세요. 자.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리, 지금도 다리를 못 잡아서 그래요. 그렇지. 오케이. 저 안 되면 이렇게 커트 하는 거예요. 그것도 연습이에요. 자. 됐잖아. 그죠? 딱 치기 전에 힘이 빠져 있으면 그건 성공이야. 어. 나이스. 오케이. 무리라는 걸 할 수가 없죠. 아, 너무 잘, 지금 너무 잘했죠. 지금 완벽했지, 그죠? 움직이는 것도 좋았고, 힘도 빠져 있고. 그게 자세가 아니라 느낌이란 말이에요.
돼요, 안 돼요? 그렇잖아. 그렇죠, 그렇죠.
움직였을 때 힘이 딱 빠른
예. 그리고 앞으로 내 탑스핀이 이렇게 높지 않고 이렇게 낮게 가면 여기 도달하는 속도가 엄청 빠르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경쟁력이 있는 거죠. 그렇지. 평소 같았으면 지금 제가 일부러 끝에 때렸어. 왜? 힘을 주고 움직이기 때문에 때린단 말이에요. 네. 나이스. 미스해도 잘했어요. 그래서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힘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손으로 공을 쫓아가는 게 아니에요. 손은 치는 거지 맞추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리로 쫓아간다. 그래서 상체가 힘이 빠져 있어야 공을 빵 칠 수 있다는 거예요.